작곡가님부터 앉으신 순서대로 인사부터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피화당의 작곡을 맡은 김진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피화당 가사와 대본을 쓴 김한솔입니다.
여기 피화당에서 가은비 역할을 맡은 정인지라고 합니다.
가은비 역할 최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은비 역할의 김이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후량 역할의 조풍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후량 역할의 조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화 역할을 맡은 장보람입니다.
위에는 일어나주면 안 될까요?
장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매화 역할을 맡은 정다예입니다.
안녕하세요. 계화 역할을 맡은 곽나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계화 역할을 맡은 백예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강아지 역할 맡은 류찬열입니다.
황강아지 역할 맡은 이찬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먼저 객석에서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안녕, 경기신문 고린현 기자라고 합니다. 제가 작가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는 주인공인 가은비가 박씨전을 쓰면서 그 내용을 이제 탈로 풀어내고 어떤 이야기를 그 남자 주인공께서 이렇게 나레이션하면서 풀어내는 걸로 진행이 되는데 결국에 그 두 장면을 통해서 그 박씨전 내용을 통해서 작가님께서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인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그 극중극으로 박씨전이 들어갔는데 그 박씨전의 내용이 이제 이들 세 여인의 이야기와 이렇게 통하도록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탈을 쓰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탈 속에 숨어 살고, 그리고 두 번째 부채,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이들의 목소리와 그렇게 연기로만 진행이 되게 한 게, 이들이 그렇게 동굴 속에 숨어 살다가 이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 박씨전 안의 내용에 박씨, 계화, 설중매 이 세 캐릭터에서 이 가은비, 매화, 계화가 탄생이 됐거든요. 그래서 극중극의 내용과 이제 극중극 밖의 내용도 이렇게 이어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는 기자분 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W 인갈입니다. 저는 고전 소설 박씨전을 이제 무대화하게 된 계기를 작가님께 여쭤보고 싶고요. 배우분들한테는 처음 대본 접하고 어떤 감상이셨는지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피화당의 시작이 박씨전의 작가는 누구였을까라는 상상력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박씨전이 쓰여진 시기를 공부를 해보니까 그때 병자호란 이후 이제 청에 끌려갔다가 돌아온 여인들을 목숨을 걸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오랑캐에게 정절을 잃었다 하여 이렇게 이혼을 강요받고 자결을 요구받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자식이 있는 여인들은 또 정절을 잃은 어미의 자식은 이렇게 관직에 등용될 수 없다 하여 오히려 그 가문의 명예를 위해 죽어라. 너의 아들의 앞길을 망치고 싶지 않으면 너가 죽어라. 그것이 열녀다. 이런 식으로 요구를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어쩌면 이 박씨전의 작가가 이들 중에 한 명은 아니었을까? 그래서 종이 위에서만큼이나마 그 울분을 이렇게 표출하고 또 청에게 복수를 하고 자신을 그렇게 저버린 무능한 사대부들을 비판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으로 박씨전 극중극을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배우분들 대본 읽으셨을 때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한 분씩 차례로 말씀해 주실까요?
네, 가은비 역의 정인지라고 합니다. 그 박씨전 대본 처음 읽었을 때 이 박씨전을 풀어내는 방법이 너무 유쾌했고, 그리고 그 속에서만큼은 이 여인들이 아주 아주 신나고 누구보다도 사내 대장부처럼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게 너무너무 매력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이야기를 보시지는 못했지만 그렇게 세 번째 이야기까지 완전히 완결이 되었을 때 벅찬 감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감동을 대본 읽을 때도 있었는데 저희가 무대 위에서 또 실현을 하면서도 더 많은 감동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원래 있었던 역사적 사실을 차용해서 픽션을 가미해서 어떤 한 공연에 이제 소재를 삼아서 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게 뮤지컬의 무대에 이제 올라왔을 때 그 재미가 좀 더 저는 굉장히 와닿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 대본 읽었을 때도 저희가 뭐 자세히 알고 있지는 못하지만 알고 있었던 역사적 사실이 아, 이렇게 무대 위에 펼쳐지겠구나 상상하면서 읽어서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많이 됐고요. 다만 또 역사적 <laughs> 사실이다 보니 또 조심스럽게 표현을 해야 하고 더 잘 이해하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저 가은비 역할 김이후입니다. 저도 대본을 읽으면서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박씨전이 작자 미상으로 남겨져 있는 이야기인데 이제 이 대본을 읽고 연습하는 과정에서 아, 정말 이 작가가 가은비 같은 인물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이 이야기들이 맞물려서 진행되는데 거기서 오는 감동이 크더라고요. 저희가 극 중에서도 아무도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아 라고 하는 대사가 있는데 어쨌든 그 이야기가 이렇게 극으로 만들어져서 올라가고 있고 또 관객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그 앞에서 들려지고 있는데 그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이 이렇게 극으로 표현돼서 전달될 수 있다는 사실이 제일 멋있고 매력 있다라고 느꼈던 것 같고, 대본 읽었을 때 좋았던 것보다 실제로 공연으로 됐을 때 제가 느끼는 게 훨씬 커서 아, 이게 참 만들어지면서 정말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 그런 인물들이 작가였으면 좋겠다. 작가님이 딱 찾아내신 거면 좋겠다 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애정을 갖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제가 할 얘기는 앞에서 다 해준 것 같고 저는 결정적으로 이 작품이 하나의 극으로서 끝나지 않아서 그게 가장 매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네 삶처럼 한 발짝 내딛었을 뿐이지 뭐 해피엔딩, 뭐 새드엔딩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진행형이라는 거에 가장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극 중에 피화당이라는 작품 안에서 행동하는 인물 5명 모두가 다 어떻게 보면 거대하진 않지만 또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조금씩 용기를 낸다는 점이, 용기를 내서 형이 말씀하신 대로 한 걸음 나아간다? 그 점이 너무 매력적이라고 느꼈고, 리딩 공연이었을 때부터 함께해서 음악을, 물론 바뀐 음악들도 있지만 미리 들어봐서 그런지 국악기가 들어갔을 때, 악기들이 다 섞였을 때 오는 그런 음악적인 에너지도 너무 이 작품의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뒤에는 일어나야겠죠? 네. 저도 <clears throat> 리딩부터 참여를 하면서 일단 국악기에 주는 힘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극중극 형식으로 진행되면서 판 소리 그리고 위의 소리를 이용해서 극을 풀어내는 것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에 나온 5명의 인물들이 각자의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러한 인물들의 모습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이 작품 처음 읽었을 때 너무 재미있게 읽었고 이 피화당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제가 그때 이 대본을 처음 받아서 읽었을 때 저에게 꼭 필요한 어떤 그런 존재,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을 이 작품 보면서 이 작품 내가 하면 그 피화당 만들 수 있겠다 싶은 그 설레는 마음으로 처음 읽었습니다. 예.
네, 저는 그 옛날 전래동화를 보면 그 시대의 고통이나 애환이나 소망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 그 대본을 보고 그 시대의 이야기를 저희가 책임감 있게 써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대본을 읽고 이 여자들이 갖고 있는 이 상황들이 굉장히 극한 상황에 있고 하지만 어떻게든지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갖고 있다 보니 거기 안에서의 그런 희망적인 생각들과 그런 위로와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느꼈고 감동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걸 꼭 관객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다, 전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매화 역할의 정다혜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읽고 이 작품 자체가 되게 역사적인 아픈 사건을 배경으로 사회를 풍자하고 있고 비판하고 있는 걸 담고 있는데, 사실상 이게 역사적으로 큰 사건이지만 어쨌든 현대시대에서도 우리가 이 전쟁이라는 것 말고도 각자 살아가면서 각자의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 사대부를 비판하지만 사실상 그 사대부들의 그 인지들이 내가 하고 있진 않나? 라는 스스로 한번 돌아보기도 했었고, 어떻게 보면 내 주변에 피해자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내 스스로도 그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이 작품이 그리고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좀 나도 누군가에게 피화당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너무 크고 너무 따뜻하고 뜨거워서 너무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정말 좋았습니다.
장보람입니다. 마지막 순서라서 앞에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다 너무 동의하는 말들이고요. <laughs> 웃지 말아주세요. 저도 다 같은 마음이고 처음에 읽었을 때 굉장히 흥미롭게 읽었고 저는 처음에 20분 만에 대본을 <laughs> 읽었어요. 한 큐에 쫙 읽으면서 너무너무 재미있고 흥미롭다. 그러나 실제 있었던 역사를 다룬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많은 여인들 중 한 명, 수많은 여인들 중 한 명이고 한 명이고 이런 생각을 잊지 않고 가볍지 않게 조심스럽게 열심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네, 이쪽 앞쪽에 질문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코리아헤럴드 박가영 기자라고 하고요. 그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작곡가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아까 국악기 말씀도 하셨고 또 아무래도 시대적 배경이 있다 보니까 이 음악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 좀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하셨고 힘든 점이 있으셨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좀 간단한 질문인데 지금 무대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이 작품을 접하기 전에 박씨전이라는 작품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작곡가님부터 먼저 답변해 주시겠어요? 그냥 바로 말씀 주세요.
네, 답변 제가 먼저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 여기 피화당의 배경 자체가 조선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우리나라 역사적 사실에 기반한 어떤 픽션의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국악적인 느낌을 활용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모든 곡에서 어떤 국악적인 느낌을 전체적으로 쓴다기보다는 부분적으로 절제할 곳에서는 절제하면서 그리고 또 어떤 캐릭터별로 음악적인 컨셉을 잡았다기보다는 어떤 그때그때 캐릭터들의 정서나 감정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 배경에 따라서 음악을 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점에서 말씀 주셨는데요. 여기 피화당 작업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가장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은 극중극으로 나타내는 박씨전과 그리고 그 밖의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구분을 하면서 서로 관련을 지어야 할지 그런 음악적인, 그때 음악적으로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가 저에게는 큰 과제였어요. 그래서 어떤 박씨전 안에서는 아까 배우분들이 말씀 주셨던 대로 좀 부분적으로 판소리풍의 느낌을 가미를 하면서 국악기도 조금 더 추가를 해서 그런 분위기를 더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여기 피화당 어떤 음악을 들으셨을 때는 어떤 우리나라의 것 그리고 그 밖에 좀 현대적이고 좀 대중적인 음악적인 어법과 어떤 조화를 이루면서도 어떤 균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악적 색채를 나타내려고 하였습니다.
네, 그 편곡하실 때 국악기를 사용하셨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악기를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로 박씨전 안에서 좀 국악기들을 더 사용하려고 했는데요. 그 외에도 뭐 오프닝 곡이라든지 그다음 마지막 피날레 곡에서도 좀 국악기들을 사용을 했고 특히 박씨전 안에서는 그 밖의 이야기는 다르게 추가적으로 아쟁이나 해금 등을 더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어떤 우리나라 마당극이라든지 뭐 판소리 등등의 좀 분위기를 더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박씨전을 작품 참여하시기 전에 읽어봤거나 알고 계셨던 분이 있으신지 여쭤봤는데 읽어보신 분이 있으실까요? 읽어보신 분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예 배우님이. 필수 고전이어서 모두 다 읽어보셨다고 하는데
하게 읽어보거나 학교 정규교육 하에 <laughs> 있는 그런 정도로만 받아들였지 이게 자세하게 어떻게 어떤 배경을 가지고 어떤 인물들이 이렇게 진행되는지까지는 자세하게 상세하게 우리가 읽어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도 나눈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하면서 박씨전을 다시 읽어보면서 아, 이랬었구나라는 거를 그때 어렸기 때문에 몰랐던지 아니면 그때 미처 보지 못했는지 모르지만 다시 읽어봤을 때 박씨전은 좀 느낌이 다들 달랐다는 이야기들을 나눈 적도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추가 질문 있는 기자분 계실까요? 네, 없으시면 저희가 준비한 질문이 몇 가지가 더 있어서 배우분들께 몇 가지 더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각자 캐릭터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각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중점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부분이 있는지 이 질문을 여쭤보고 싶은데 각 캐릭터별로 한 분씩 여쭤볼게요. 최수진 배우님부터 먼저 답변해 주실까요?
네, 아무래도 창작 초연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어내는 캐릭터가 아무래도 <laughs> 가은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을 <laughs> 많이 썼고 사실 대본상에 큰 변화가 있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큰 변화를 해야 하는 어려운 역할이어서 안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것도 많고 바깥으로 표출할 때는 또 확실히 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심지가 굳은 인물이면서도 어쩔 수 없는 지금 환경에 놓여져서 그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조금은 흔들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억눌리고 좌절도 겪고 있지만 또 주변 인물을 통해서 오히려 또 성장하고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역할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laughs> 쌓아가야 할지 정말 저희 셋이서 고민도 많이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저희 극 자체가 잔잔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캐릭터도 그렇게 되기 십상이어서 저 자칫 잘못하면 조금 재미없고 무색무취의 <laughs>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솔직히 조금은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박씨라는 인물로 분할 때는 좀 가은비로서 가지고 있었던 지금 조선의 여자로서 조금 억눌린 부분을 마음껏 바깥으로 표출하고 저의 다 해소해낼 수 있는 씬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해서 그 부분에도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량은 조훈 배우님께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버지를 위해서 상소를 올리고 싶었던 인물이 용기가 없어서 상소를 올리지 못했다가 가은비, 계화, 매화를 만나면서 어떠한 영향을 받고 또 용기를 내서 이들을 위해서 상소문까지 쓰게 되는, 그 당시에 핍박받던 여인들을 위해서 상소까지 쓰게 되는 용기를 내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후량을 그럼 준비하시면서 좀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끝이에요. 아무래도 가은비, 매화, 계화랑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거든요. <laughs> 그 동굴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동굴 밖에서 이야기하는 강아지와 후량이 있는데 서로 박씨전이라는 글의 매개체로 인해서 서로에게 영향을 좀 주고받고 그리고 나누는 대화들로 영향들을 주고받으면서 공간적으로는 단절되어 있지만 최대한 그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서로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게끔 그 연결고리들이 어색하지 않게끔 만드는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있다면 그 뚜벅뚜벅 사각사각 걷는 그 율동을 정말 땀을 흘리면서 안무를, 네, 그 안무, 춤을 열심히 우리 풍래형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매화 캐릭터는 장보람 배우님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마이크 갖고 계신가요? 네.
네, 매화는요, 무사의 형태를 하고 무사의 옷을 입고 있지만 양반집 아가씨예요. 그래서 동굴에 가은비와 계화와 함께 지내면서 가은비가 쓴 글을 저작거리에 팔러 나가기 위해 남장을 하고 동굴 밖을 다니는 3명 중에 유일한 여성입니다. 어쩔 수 없이 남장을 하고 어쩔 수 없이 칼을 들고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이것 또한 매화의 어떤 의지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한 장면 시연에 미처 보이지 못했을 수도 있겠지만 되게 세상에 대해서 비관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고 사람에 대해서 가장 큰 상처를, 배신감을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에 어떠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계화와 가은비를 위해, 이들을 지키기 위해 라는 어떤 사명감도 있을 거고 동질감, 연대, 때문에 힘겨운 <laughs> 전투를 펼치고 이렇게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근데 세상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들 때문에 되게 밉게 이야기하고 계화에게 호통을 치고 꾸짖고 이런 장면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저희 역할, 이 사람들 간의 갈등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역사 속에 한가운데 이미 큰 갈등 속에서 이미 큰 역사 속에 던져진 인물들인데 저희들끼리 갈등하는 모습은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계화 역할은 곽나윤 배우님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계화라는 역할은 가은비 아가씨의 몸종이고요. 청나라에 끌려갔다가 속한이 돼서 조선으로 돌아오는데 가은비 아가씨를 좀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도망쳐 다니다가 이제 피화당에서 같이 살게 됩니다. 손에 굉장히 큰 상처가 있어요. 청나라에서 갖게 된 상처인데 그 상처를 밤에 몰래 이제 가은비 아가씨와 매화 몰래 이제 홍제원 냇물에서 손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이 계화라는 인물이 얼마나 순수하고 희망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인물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생존자들의 이야기다 보니까 어떻게 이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증명하고 싶다. 어떻게 이 세 여인들이 어떤 힘으로 연대를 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아지 역할은 류찬열 배우님이 설명해 주세요.
네, 황강아지는 최명길 대감 댁의 노비이자 계화의 소꿉친구이자 최우량 도련님의 망형지후라고 하죠. 그 신분을 뛰어넘는 우정, 그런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검색을 하긴 했습니다. 예, 열심히 준비를 좀 해봤고, 그래서 또 근데 이런 단어가 있는지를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연습하면서 가장 중요시 생각했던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신분을 뛰어넘는 친구라는 게 사실 지금의 제 입장에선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말인데, 그 신분을 뛰어넘는데 어쨌든 그 선이라는 게 있을 텐데 그 선을 넘지 않는 장난을 어떻게 관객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그것들을 가장 고민하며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가님께 질문 드리고 질의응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8회 한국뮤지컬 어워즈 극본상과 작품상을 수상했던 전작 라흐헤스트도 여성 서사를 다룬 작품이었는데요. 이번 이어지는 작품으로도 여기 피화당을 통해서 여성들의 연대와 서사를 전달하고자 하신 것 같은데 이 작품을 통해서 관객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셨다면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가 전쟁을 겪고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 세 여인들이 겪었던 일들은 반복돼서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비단 이 세 명의 여인뿐만이 아니라 그냥 그 겨울에 모든 여인들, 그 여인들의 이야기이길 바랬고, 그래서 그런 여인들이 지금 현재도 존재하는 분들이 여기 극장에 와서 화를 피하시길, 그래서 우리가 그분들에게 피화당이 되어주길, 그래서 이 안에서만큼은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며 지금 이 시점에 이 뮤지컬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오늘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잠시 배우분들이랑 창작진분들 퇴장해 주시면 의자 정리한 후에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